WMU 하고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 디모데전서 6장 11절 16절 말씀과 WMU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완전한 승리를 추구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크리스찬 가정에서는 자녀 이름을 지을 때 하람이라고 짓는 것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하람, 즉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의미 속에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의 마음이 깃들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도 그의 사랑하는 참아들 디모데에게 본문 말씀 11절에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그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것도 사도 바울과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보고자 합니다. 11절 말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이것들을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은 무엇입니까? 앞에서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며 돈을 사모하는 사람들이고, 또 5절에서는 경건을 이익의 지뢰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돈과 불경건한 것들을 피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불경건한 것들을 피하고 경건한 것들을 좇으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래서 영생을 취하라. 이 구원을 위해서 내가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고 여러분, 디모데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 정도면 당연히 영생을 받는 것이 아닐까요? 왜 영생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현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영생을 끝까지 자동으로 보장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 말씀을 예를 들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일지라도, 현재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현저한 육체의 죄에 빠지거나 불법을 행하는 삶을 살면 영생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에서 그러면 우리가 언제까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까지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어느 수준까지, 어느 정도까지 싸워야 하는 것일까요? 본문 말씀에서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우 여러분, 정말로 이 엄난하고 배역한 세상에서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완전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에 답하기 위해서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로마서 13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다윗은 시편 26편 11절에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요한일서 5장 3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을 끝으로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22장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최고의 시험을 당하기 전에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고 명령하셨고 기대하셨고 요구하셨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도 전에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다면, 점도 없이 흠도 없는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삶을 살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사역의 성공, 사람의 인정 보다도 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한다면 예수님 오실 때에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모습으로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하고 여러분, 제가 너무 심각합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책망받느냐 칭찬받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WMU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원하십니까? 완전한 승리를 추구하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되 구원받는 정도의 삶이 아니라, 수준이 아니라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완전한 승리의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완전한 삶을 살기를 기대하시고 명령하시고 요청한다고 믿습니다. 하고 여러분 모두 다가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그러한 모든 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드리며 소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